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매달 발생하는 출혈 현상인 생리는 일정한 주기로 이루어져야 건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상 범주가 아닌 출혈, 즉 부정출혈이 생기면 일상에 큰 불편을 겪습니다. 단기간의 출혈만으로도 걱정이 되는데 그 현상이 수년간 이어진다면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산부인과 검사에서 특별한 원인이 보이지 않을 때는 치료 방법도 마땅치 않아서 답답해지기 마련입니다. 다행히 한의학에서는 체질적 요인을 분석해서 원인을 바로잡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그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28세의 이혼 여성 환자가 내원하셨습니다. 이 환자분은 지난 3년간 부정출혈을 겪고 있었습니다. 생리가 끝난 후 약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출혈이 시작되고 다음 생리주기까지 계속 이어지는 양상이 반복되었습니다. 출혈은 소량으로만 나타나기도 했지만 때로는 정상적인 생리양만큼 쏟아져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과다출혈이 이어지면서 어지럼증, 숨참, 가슴 두근거림, 두통 등 전형적인 실혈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산부인과 검사에서는 자궁에 특별한 이상이 보이지 않아서 호르몬제를 처방받았지만 복용 후에 심한 두통 때문에 복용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살펴본 결과 이 환자는 기혈이 왕성하고 위장이 열이 많은 체질로 분석되었습니다. 음식 소화가 잘 되고 식욕이 좋은 체질인데 문제는 과식과 기름진 음식의 선호로 인해서 식적과 습열이 쉽게 쌓인다는 점이었습니다. 하복부에 쌓인 습열은 대장과 자궁 주변의 혈관을 충혈시키고 정상보다 팽창된 혈관은 쉽게 출혈을 일으킵니다. 또한 이러한 체질적 특성은 과체중으로 이어지기 쉬운데 이는 말초지방에서 에스트로겐이 과다 생성되는 기전과 연결됩니다. 그 결과 자궁내막 혈관이 에스트로겐 작용으로 과다하게 발달하고 장기적으로는 자궁내막 증식증, 자궁근종 등 에스트로겐 과다 관련된 질환이 나타날 위험이 커집니다. 다행히 이 환자의 경우 초음파 검사에서 자궁 내의 기저층의 충혈만 관찰되고 구조적인 이상은 없었습니다.
치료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로 지혈 및 혈관의 안정화입니다. 출혈을 줄이고 충혈된 자궁내막 혈관을 진정시키는 약제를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습열의 제거와 생활관리입니다. 하복부의 습열을 풀어내는 처방을 쓰면서 동시에 음식 조절과 운동을 철저하게 지도했습니다. 복약 후 일주일이 지나면서 출혈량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고 2주가 지나 첫 생리가 되었을 때는 생리 후에 항상 반복되던 출혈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초음파 검사에서도 충혈되었던 자궁내막의 기저층 혈관 음영이 정상으로 회복되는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치료를 이어가면서 식습관을 개선하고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서 체중의 10% 이상을 감량했습니다. 그 결과 신속한 치료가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한방치료를 통해서 3년간 이어지던 부정출혈이 2, 3개월이라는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사라지면서 큰 안도감을 얻을 수 있었고, 무엇보다 건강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병증이 사라졌다고 해서 체질적인 요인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후에도 꾸준한 관리와 생활습관의 조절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